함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어제 새벽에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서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 은혜에, 항상 하나님 은혜에 머물러라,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살펴보았지요. 사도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설교를 하고 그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이 바울과 바나바하고 계속 이야기를 할 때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했다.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 하는 것들을 기억하고 또 은혜 가운데 머물러야 된다는 것들을 어제 새벽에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제 44절에 보시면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으니, 이 당시에 그러면 비시디아 안디옥에 어느 정도 살았는가? 대부분 학자들이 한 10만 명 정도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은혜를 받았던 유대인들이 가고 전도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인산인해로 모인 거죠. 뭐 10만 명 다 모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엄청난 인파가 모이게 된 거겠죠. 그 다음에 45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분명히 거기에 그 사람들을 초대하고 오도록 한 사람들도 유대인이었습니다. 회당에 모이는 사람들은 유대인이거나 이방인들 가운데 개종한 유대인들이니까 그 사람들이 바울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고 가서 이제 막 전도를 했으니까 그 오신 분들이 그래 많고, 그러면 또 어떤 유대인이 바울을 시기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아마도 매주마다 유대인 회당에서 설교했던 분들이겠죠. 만약에 지금 지난번 바울이 설교할 때 모였던 유대인 인구나 아니면 그보다 조금 더 모였으면 이리지 않을 겁니다. 너무나 자기 상상을 초월하여 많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늘 매주마다 설교했던 유대 그 회당의 지도자들, 설교했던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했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시기는 언제 생깁니까? 만약에 선생님과 학생 사이에 시기가 생깁니까? 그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학생과 스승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또 학생이 선생을 시기하지도 않고 스승이 그 다음에 학생을 시기하지도 않습니다. 시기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rivalry라고 하는 건데, rival은 리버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리버가 강입니다. 강.
보통 시기는 같은 강가에 사는 사람, 같은 강물을 먹는 사람, 이 사람도 시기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시기합니다. 시기. 그렇지 않고는 별 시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시기해서 그 시기에서 어떻게 했는가 이렇게 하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했다. 그렇게 여러분 거기 있으면 반박하고 라고 하는 말은 계속 그 사람 지금 얘기하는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말을 여기 계속 이야기했다. 거기 말하면 그것에 토달고 말하고 또 토달고 말하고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사도 바울이 개인적 이야기를 하나요? 하나님 말씀 전하잖아요. 하나님 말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뭐 하는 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는 거죠. 안 받아들이는 거죠. 그게 이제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 사람들하고 대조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대조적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여러분 46절 보시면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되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 합당하지 않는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안 받아들이니까, 그 받아들이면 영생을 얻잖아요. 말씀을 안 받아들이니까 이방인에게 간다, 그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대해서 본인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받아들이면 영생을 얻고 그걸 거절하면 영생을 포기하는 거죠. 스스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참 여러분 이런 말씀을 생각하면 참 우리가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겠지요. 똑같은 상황에 똑같은 자리에서 말씀을 듣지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거부하는 사람이 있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영생을 얻지만 거부하는 사람은 영생을 포기하는 거예요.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여러분, 시기하는 그 일들이 결국은 자기 영생을 포기하도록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 결국 누구를 향한 말씀인가? 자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은혜를 받은 거죠. 아, 오늘은 다 들으라고 하네. 오늘은 나 들으라고만 하네. 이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푼다. 은혜를 베푼다는 말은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간섭하는 겁니다.
저 사람 내가 뭘 줄까? 이렇게 간섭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하나님이 나 들으라고 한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나한테 지금 찾아오신 거죠. 들으라 하는 거예요. 들으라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해요. 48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 말은 영생을 위하여 지정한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정한 사람들 그 말씀을 아멘 아멘하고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구원받죠. 이 구원은 간단하죠. 영생은 간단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그러면 영생을 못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 여러분과 제가 여기에 자꾸 함정에 빠지면 안 됩니다. 자, 내가 옛날에 한 30년 전에 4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어. 근데 지금은 거부해. 지금은 안 받아들여. 그럼 질문할 게 있습니다. 과연 성경이 얘기하는 영생은 과거냐 현재냐? 과거냐 현재. 이 학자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하죠. 한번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은 사람들은 영생을 얻었다. 그 다음에 나중에 성화를 하는 것이다. 그 학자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성경적으로 한번 보세요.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안 받아들이면 어떤 영이 나를 붙잡습니까? 성경적으로 보면 세상의 신이 또는 마귀가 나를 붙잡습니다. 그러면 나는 그들이 시키는 대로 따라갑니다. 내가 그의 종으로 따라간다면, 그의 수하에 살아간다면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아주 심각한 얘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린다고 하는 것은 누구를 방문하고 심각한 것입니다. 왜? 소속의 문제니까. 내가 지금 어느 소속에 있는지. 그래서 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구원받을 수 있는가? 귀신 들려갖고 여러 가지 현상이 나타나잖아요. 그 사람들은 구원받을 수 있는가? 이것도 아직도 결론이 안 났을 것 같습니다. 계속. 그래서 처음 예수를 믿고 귀신 들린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가? 정말 난제입니다. 왜냐하면 귀신이 붙잡으면 예수를 못 알아듣게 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게 하잖아요.
이런 난제들이 여러분 학자들이 논하는 것을 뛰어넘어 우리 개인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나를 붙잡아 나를 변화시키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 영생 받은 사람의 삶으로 성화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왜요? 이건 영원한 문제니까. 굉장히 영원한 문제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이들이 버리니까 그 버린 사람들 두고 우리는 이방인으로 간다라고 말하잖아요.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감정이 있습니다. 시기하는 감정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분노의 감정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다스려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통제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 이런 내 속에 일어나는 타락한 본성 감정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 그래요. 이런 일들이 여러분 어떤 성경 곳곳에 있지 않습니까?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시기했다. 심지어 여러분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신 그 일들을 보면서 이건 분명히 하나님이 했다고 이야기하지만 나중에 시기하여 총독 빌라도를 이 자기 권력과 이걸 삼아서 결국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안 받아들이면 우리 속을 다스릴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새벽마다 올라와 기도하는 개인 기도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통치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하여 나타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받은 사람의 놀라운 특징이 뭐였습니까? 가갖고 막 얘기하잖아요. 전도는 자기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를 변화시키면 가서 이야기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 하잖아요. 맛을 본 사람이 사람들에게 자꾸 소개해요. 이야기하게 돼 있어요. 오늘 새벽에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 내 삶을, 내 마음을, 내 속에 있는 감정을 바꿔갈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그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제 안에서 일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